돌았으니까 블로그를 30년 한 사람 없어요. 20년 한 사람 없어요. 아무리 오래됐어도 몇 년 안 돼요. 그러니까 기죽을 필요 하나도 없어요. 지금 만들면은 여러분들이 반영구적으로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진짜 오래된 것처럼 보이죠? 옛날부터 난 했어. 컴퓨터를 오래전부터 했어. 다 거짓말이에요. 얼마 안 됐어요. 십몇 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는 2002년도부터 상업화가 됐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막 블로그 한 게 2005년, 6년 그래요. 그 전에는 블로그를 진짜 운영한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죽지 말고 합시다 라는 뜻이죠. 자, 이제 볼게요. 블로그는 왜 좋냐면 보시면 사용이 대빵 쉬워요. 아주 쉽습니다. 태그를 사용해, 아까 HTML이라는 문서 만드는 방법을 사용해도 되고, 여러분들처럼 컴퓨터에 아주 몰라도 자판만 두드릴 수 있으면 사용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너무 쉽게. 그래서 사용이 굉장히 쉽습니다. 자기를 이렇게 올려주는데 자기를 상품화시키는데 너무 좋습니다. 풍경사진, 백두산, 자기가 이렇게 특화시켜야 돼요. 백두산 치면 딱 자기 이름이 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그거 요령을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면 이렇게 하나의 장르를 만드셔야 돼요. 만드셔서 그 이름만 딱 치면 자기가 뜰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요. 요즘은 그렇게 하면 사진도 대빵 비싸게 팔 수도 있고 홍보도 되고 기업체에서 그렇게 찾아요. 그렇게. 여러분 저 인스타그램이라든가 페이스북에 와서 이렇게 검색하지 않습니다. 블로그에서 찾습니다. 블로그에서. 자, 그래서 소통이 쉽고 SNS하고 연동이 쉽습니다. 블로그에다 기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자동적으로 페이스북에 그냥 기록할 수 있도록 이렇게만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동이 되게 쉽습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한번 모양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일반 블로그가 아니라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한번 제가 연결시켜서 한번 보여줘 보도록 하죠. 일반 블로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kimgajoong 대표님이 운영하고 있는 이 블로그를 말합니다. 잠깐만요.
제 거는 그냥 무대뽀로 갖다 퍼다 놓기만 하는데 그래도 제가 파워블로거예요. <laughs> 그래도 파워블로거예요. <laughs> 중요한 거는.
장성희 씨.
엄청 초청 많이 오는데 나갈 시간이 없습니다, 사실.
선생님이 저렇게 무대뽀 정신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거 하시면서 무대뽀 정신이 얼마나 필요하냐면요. 이게 필요한 거예요. 제가 이제 복사할게요. 복사 명령이 뭐예요? 컨트롤 C 하는 거예요. 여기다 제가 쳐볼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하면 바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kimgajoong 대표가 운영하는 이게 블로그입니다. 이게 블로그인데요. 여기는 일반 블로그입니다. 그냥 만들어서 이렇게 운영하는 블로그인데요. 우리 김 대표님이 아주 인터넷 사용자의 굉장한 내공을 갖고 있어요. 그거 뭐냐면은 저렇게 무대뽀 정신이 있어야 돼요. 아주 인터넷과 맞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걸 올리면 도대체 어떻게 될까? 주저주저 해요. 근데 저 김 대표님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바로 바로 밀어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 굉장히 되는데, 이거는 지금 인터넷에 여기 저 블로그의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윗부분 있죠, 이렇게요. 윗부분. 요 윗부분을 예쁘게 꾸밀 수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김 대표님은 여기는 아예 무시한 거예요. 무시하고 여기도 이렇게 소개를 지금 하고 있죠. 근데 여기 화면이 프롤로그 화면이라고 그래요. 프롤로그. 뭐라고 한다고요?
프롤로그.
프롤로그가 뭐냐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줄 거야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블로그를 딱 들어가면 나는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줄 거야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컴퓨터도 똑같아요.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100개가 설치가 돼 있다. 그런데 바탕화면에다는 3개만 꺼내놓을 거야 하고 바탕화면에 3개만 꺼내놓을 수 있어요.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그렇죠? 휴대폰도 마찬가지야. 이 어플이 보통 이게 좋게 프로그램 그러면 좋을 텐데 어플 그래, 어플. 어플리케이션의 약자인데요. 어플이에요. 근데 어플이라고 또 부르면 좋은데 어떤 놈들은 또 이렇게 불러요. 앱이에요, 앱. 뭐라고 한다고요? 앱이라고 불러. 어떤 놈은 앱, 어떤 사람은 어플리케이션, 어떤 사람은 어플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프로그램 이렇게 말해요. 다 맞는 말이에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인데 여기다가 프로그램을 하나 설치를 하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돼 있잖아요. 컴퓨터예요, 컴퓨터. 요거를 이쪽을 누르게 되면, 여기를 누르게 되면 모든 프로그램이에요. 모든 프로그램. 뭐라고요?
모든 프로그램.
모든 프로그램에서 내가 꺼내고 싶은 것만 어디다 꺼내는 거예요. 아까 바탕화면에 꺼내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죠. 컴퓨터도 마찬가지인데 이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블로그가 여기 프롤로그라는 게 있고, 여기 잘 보시면 여기 보세요. 프롤로그 보이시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블로그라고 써졌죠? 우리는 보통 블로그 운영하는 사람한테 나 프롤로그 보러 간다 이런 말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냥 블로그예요. 블로그. 블로그인데 블로그는 전체가 다 있는 거고, 프롤로그는 블로그에서 보여주고 싶은 것만 이쪽으로 빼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올리면 그냥 자동으로 나오게 할 수 있어. 사진을 올린 것만 프롤로그에 계속 순서대로 나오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요거는 제가 예쁘게 꾸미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아마 이 말을 듣고 나면 김 대표님이 아마 여기를 좀 수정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지금 아주 시시때때로 언론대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올라오고 있는데 약간 무대뽀 정신이 필요합니다. 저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가 프롤로그로 돼 있고 김 대표님의 블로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김 대표님의 블로그는 들어오니까 지금 이렇게 생겼죠? 블로그예요, 여기가. 블로그는 되게 볼품 없잖아요. 뭐 글씨만 올라와 있고 정신 없잖아요, 지금. 그런데 블로그가 가장 중요한 것이 이쪽이세요. 여기요. 전체 보기, 포토로그, 비디오로그, 리브로그에 해서 여기 써져 있는 카테고리인데 우리 김 대표님은 카테고리를 전혀 구성하지 않고 그냥 막 올리고 계세요, 지금. 그래서 이 카테고리가 여러분 같으면 여행, 아니면 풍경, 아니면 뭐 정물 뭐 이렇게 해서 카테고리를 만드셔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 여행 사진만 들어갈 수 있도록 딱 만들어놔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 이 블로그가 우리가 블로그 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 블로그를 만들어요, 이거를. 근데 프롤로그는 어떤 거냐면 블로그 중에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이쪽으로 보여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블로그에서 프롤로그를 누르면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설정할 수 있어요. 컴퓨터 켰을 때 어떤 사람은 블로그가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프롤로그가 보이게 할 수도 있어요. 아셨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예문을 하나 보여드린 거죠. 그러면 제가 수업할 내용이에요. 이제 이렇게 저는 안 만들겠다라는 뜻이에요. 자, 어떻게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냐? 저는 이렇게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홈페이지형 블로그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부여 같은데 부여군이 있어요. 충청도 부여군. 여기 블로그가 홈페이지형 블로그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꾸며져 있죠. 이렇게. 이거는 그 블로그와 약간 다릅니다. 홈페이지 냄새가 좀 나죠. 그래서 자기 사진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게 늘어뜨려 놓을 수 있어요. 자기 사진을, 풍경 사진을 딱 집어넣어서 자기 사진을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자기 사진을 벽지로 쓸 수 있어요. 벽지. 아까 벽지를 뭐라고 그랬죠?
스킨.
스킨이라. 스킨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이 블로그에서는 스킨이라고 말을 해요. 이 스킨 설정을 한다라는 벽지를 바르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벽지 구성을 할 겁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에다도 이렇게 해서 단추를 만들어서 얘를 누르면 풍경으로, 얘를 누르면 정물로, 이걸 누르면 어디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걸 단추를 만들어서 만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만드는 것을 뭐라 하냐면 홈페이지형 블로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여기도 블로그가 따로 있어요, 없어요? 말씀해 보세요. 보이 있죠? 블로그를 누르게 되면 여기 블로그가 들어오죠. 이 블로그에도요. 이 블로그는 카테고리가 잘 구성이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 카테고리가 쭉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성이 제대로 돼 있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 받고 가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진짜 만들어 보셔야 돼요. 가짜로 만드시면 안 돼요. 그래야 나한테 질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것들은 이걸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지? 이렇게 하신 분이 계세요. 이거는 진짜 HTML에 와서 웹 문서를 만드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웹 문서. 다 같이 무슨 문서요? 웹 문서를 만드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 가서 쓸 수 있는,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뭔가 좀 꾸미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누르면 딴 데로 점프를 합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일반 문서하고 웹 문서가 왜 다를까? 잘 보세요. 여기서 보면 이게 전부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소스보기라고 있죠. 뭐가 있다고요? 자, 우클릭 눌렀어요. 우클릭. 자, 우클릭을 오른쪽 버튼 눌렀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 뒤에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글자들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HTML이라고 그래요. HTML. 이렇게 복잡한 걸 우리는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하죠? 여러분 이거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지가 다 기록해줘요. 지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까지 막 이거 외우고 뭐 IMG SRC 막 쓰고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쓰면 자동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동적으로 써져요. 이걸 쓰면. 그리고 꾸미는 요령만 좀 알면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문서가 있으면 이 문서 뒤에서 이렇게 지원하는 애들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거 복사해 가면 얘만 복사가 될까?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HTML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HTML. 뭐까지 따라간다고요? HTML까지 따라가니까 그거를 HTML만 빼고 글씨만 가져갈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걸 다 가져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블로그를 구성해서 이런 내용을 꾸미는 거는 나중에 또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오늘 저하고 이제 공부하는 거는 이런 카테고리를 만들거나 홈페이지형 블로그로의 기초를 잡는 거예요. 기초. 그래서 오늘 직접 여러분들하고 해볼 테니까 집에 가서 오늘 내가 한 대까지를 연습해 오셔야 돼요. 아셨죠? 네. 그럼 진짜 만들어집니다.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인터넷에 잠깐 들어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집에 가서 한 번씩 눌러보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기 어려우면 여기 블로그 들어가는 방법 어떻게 들어가죠? 이거는 PPT에서 들어가니까 들어가는데 여러분 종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직접 쓰면 돼요. 이거를 그대로 쓰시면 되죠. 이렇게. 아니면 검색을 해요. 어떤 걸 검색하냐면 거기다가 네이버에다가 부여 블로그라고 치시면 돼요. 그럼 이게 나와요. 그럼 누르면 이 블로그로 들어갈 수 있어요. 주소를 쳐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다 들어가 보고 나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내가 스킨을 적용할 때, 벽지를 바를 때 어떻게 할까 모양을 한번 봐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벤치마킹을 하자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 페이지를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만드는 방법이 절차를 한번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만드냐 절차를 만들어 볼게요. 자, 눌러보겠습니다.